것시 지표 주요 시장 S&P 500 상승 1.52% 나스다 상승 2.55% 상하이 지수 상승 1.13% 항셍 지수 상승 1.93% 리케이 하락 -2.46% 코스피 200 선물 강보합 0.2%, 코스피 약보합 -0.19%, 코스닥 약보합 -0.88%. 주요 지표 미한 기준 금리 3.75, 3.5, 미 장단기 금리 4.02, 3.5. 미금리 경로 예상 3.0, 한 장단기 금리 3.09, 2.45, 미하이일드 상승 3.19, 빅스지수 하락 20.52, 미한신용파산수와 31.93, 23.4 달러 인덱스 상승 100.19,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6.56% 원달러 환율. 상승, 1475.98 원엔 환율. 상승, 9.39 시료 환율 미, 중, 1 한. 상승, 104.58. 상승, 106.49. 하락, 71.51. 하락, 86.55. 천연가스 상승 4.51 WTI 오일 상승 58.89 커피 상승 408.55면 하락 61.48금 상승 4133.8 구리 상승 5.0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상승, 14.15. DDR4 16GB. 상승, 35.17. 난드 64GB. 상승, 6.82. 난드 128GB. 상승, 10.4. 비트코인. 1.24%. 상승, 88,823.73. 참고 지표 미국 경기 선행 지수 상승 103.3 한국 경기 선행 지수 상승 101.25 미국 m2 유지 0.47% 한국 m2 상승 0.88%미 연준 자산 하락 -0.38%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24.37 미국 CPI 전년비 상승 3.02 미국 생산자 물가 하락 0.12 미국 PPI 전년비 하락 2.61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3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2.91. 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 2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2.7미 산업 생산 지수 하락 -0.08% 미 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1.7 미 설비 가동률 하락 -0.2% 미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2.6 미국 실업률 상승 4.3 미국 실업률 전년비 상승 2.38 미국 비농업 고용 지수 상승 2,200만.0 미국 비농업 고용 지수 전년비 하락 0.93 미소비자 심리 지수 하락 51.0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하락 0.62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22만 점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하락 0.37 주식 시장 코스피 신용공여장고 하락 마이너스 0.17% 코스닥 신용공여장고 하락 마이너스 0.58%, 전체 신용공여잔고, 하락 마이너스 0.32%, 주식 예탁금 상승 0.78%, 위탁매매 미수금 상승 0.59%, 장내 파생거래 예수금 상승 1.44%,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상승 0.0, 대국의 r 피 매도 잔고 상승 1.13% 전체 시장 시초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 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 관리, 금융, IT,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쾌청. 소재, 크림. 산업재, 쾌청. 경기관련 소비재, 말금. 필수소비재, 크림. 건강관리, 말금, 금융, 말금, 정보기술, 회청, 통신서비스, 크림, 유틸리티, 말금, 종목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삼 개월 등락, 육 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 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 1 1위부터 42위, 60일 이내 휴장일.